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래간만입니다. 제가 요즘 영상이 좀 뜸했죠? 이 수분크림 진짜 좋아요. 제가 헤라 크림을 쓰고 다른 크림을 써봐도 속당김이 되게 심했거든요? 근데 얘는 속당김이 없어져요. 그래서 오늘 할 메이크업은 제가 또 자주 하고 있는 메이크업이기도 하고 약간 뮤트한? 좀 뮤트한? 뭐라 해야 되지? 화장을 다 하고 나서 제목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얼굴이 좀 까만 편이에요. 여기랑 여기 몸 색깔이랑 비교해보면 얼굴이 좀 까만 편이죠? 이렇게 여기 팔 안쪽이랑 비교해봐도 피부톤이 엄청 차이가 나요. 선크림을 잘 바르는데 왜 자꾸 얼굴이 까매질까요? 아니 근데 5월인데도 너무 추운 것 같아요. 아직도 겨울용 극세사 이불을 덮고 자는데도 하나도 안 덥고 오히려 추워요. 근데 저희 집이 좀 춥긴 한 것 같아요. 막 따뜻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데 제가 9월생이라서 추위를 좀 많이 타거든요. 제가 커버 같은 걸 잘 못해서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오늘 다크서클은 진짜 가려줘야 될 것 같아. 너무 심해. 무슨 멍든 것 같아. 여러분들은 요즘 시험 기간이신가요? 학생분들은? 더 커버를 해줍니다. 너무 두껍게 한다고 커버가 잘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밀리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깔아줍니다. 깔아주는 정도로만. 여기 옆에랑 밑에 붉은기도 살짝 커버해줄게요. 이게 좋죠? 이래서 컨실러, 아, 창문 닫고 와야겠다. <laughs> 이래서 컨실러 하나봐요. 그 다음에 그리고 여러분 좀 있으면 다따따시거든요? 제 첫 영상이 다따따 타올이었는데 그때 진짜 많은 용기를 낸 거였단 말이죠. 근데 벌써 다따따 시즌이 돌아왔네요. 아 여러분 오늘은 노 렌즈 메이크업입니다. 왜냐면 약간 퇴폐미를 살짝 가미하려고 하는데 퇴폐는 눈동자가 좀 작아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뭔가 400안? 300안? 이런 느낌이어야 퇴폐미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 뭔 얘기하고 있었죠?
올리브영 얘기하고 있었나? 아무튼 올리브영에 지금 장바구니가 엄청 많은데 장바구니에 물품이 엄청 많은데 색조도 있고 어디 있어? 근데 요즘에 제 인스타에 그게 엄청 뜨더라고요. 그 메디큐브 브이세라. 근데 그거 진짜 효과 있나? 한번 사볼까요? 그게 진짜 광고에서만 보면은 효과가 엄청 좋아 보이던데 사실 광고는 다 좋게 하잖아요. 그거를. 오늘따라 뭔가 이렇게 얼굴이 머리를 묶어야겠어. 뭔가 얼굴이 커 보이냐? 아니 제가 요즘에 이 긴 머리를 지금 3년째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냥 층이랑 이런 것도 다 똑같은 상태예요. 그래서 너무 지겨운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너무 바꾸고 싶어가지고 아 머리를 잘라야 되나? 이런 생각을 최근에 좀 가지고 있었는데 어제 머리를 자르는 꿈을 꿨거든요. 근데 자르고 엄청 후회했잖아요. 그래서 머리 안 자르려고요. 뮤트에 퇴폐 살짝 섞인 그런 느낌은 매트한 표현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죽여줍니다. 확 글로시했다가 확 죽었죠? 여러분 진짜 제 이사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너무 약간 정신이 없어요. 제가 대출 받는 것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것도 약간 너무 두렵고. 아 그리고 눈썹 그릴 때는 진짜 최소로 그려줍니다. 눈썹이 있으신 분들은. 근데 막 눈썹 모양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눈썹을 확 밀어버리셔서 숱이 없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오늘은 좀 많이 검은색으로 했어요. 진짜 최소한으로 눈썹을 그려줍니다. 부족하면 나중에 더 그릴 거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그린 듯 안 그린 듯. 는 이 친구 써볼 겁니다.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쿨 타는 발레리나. 완전 톤그로. 개쩌는. 아! 장색을 저는 그냥 막 제가 그렇게 브러쉬를 잘 쓰는 편이 아니라 그냥 내장되어 있는 브러쉬 쓰는데 너무 생각보다 핑크색이네요. 요거를 발랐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아 이게 약간 손에 묻혔을 때도 약간의 보라끼가 있거든요. 이거 말고 얘로 바탕색을 깔아줘야 되겠다. 얘는 릴리바이레드 당신의 최애 애쉬 올림. 약간 좀 그윽해졌죠? 그윽. 요 정말 핑키한 요 색깔을 여기 눈 밑에 여기 끝에 발라줄 거예요.
그 다음에 뷰러를 찝어주고, 제가 속눈썹이 좀 많은 편이에요, 양이. 그래서 언더 속눈썹도 많아가지고 눈이 되게 답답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언더 속눈썹을 좀 많이 뽑았었거든요. 근데 진짜 2배로 다시 나고 있어요. 안 보이시려나? 아, 진짜 미치겠어요. 머리나 그렇게 나지. 그리고 오늘 아이라인은 여기 눈 끝에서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설명해드려야 되지? 여기서 일자로 나간다는 느낌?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끝에 약간 이렇게 공간이 있죠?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일자로 나간다는 느낌으로. 조금만 더 길게 빼줄게요. 그러면 살짝 눈이 더 트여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도 살짝 올라가 있는 듯한 느낌으로. 그리고 오늘은 언더 속눈썹도 찝어줄 건데요. 언더 속눈썹 어떻게 찝냐면 이렇게 살짝 볼 살을 이렇게 내려요. 그러면은 언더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냥 뒤집어서 이렇게 찝어주면 됩니다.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잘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찝히는 게 잘 안 나. 이렇게 찝힌 게 살짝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찝으시면 됩니다. 여기도 살짝 볼살 내려서 뒤집은 다음에 찝어줍니다. 저 화장하고 나갔다 올 거예요. 나가서 렌즈 살 거예요. 아, 지금 엄청 고민인데 잘 안 찝혔으니까 다시 찝을게요. 약간 좀 고문 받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거꾸로 찝으시면 이렇게 언더 속눈썹이 내려옵니다. 이 상태에서 언더를 그려줄 거예요. 여기 끝에만 그려줄 건데 이런 느낌으로. 언더 속눈썹 그리는 거는 제가 뭐 이렇게 알려드릴 수가, 저도 잘 못 그려가지고 보시다시피 저도 잘 못 그려가지고. 근데 이제 실제로 보면 나름 괜찮아요. 이렇게 언더 속눈썹을 그려줍니다. 잘 보이시나요? 너무 고민인 게 뭐가 고민이냐면 리얼링 그레이를 살지 아니면 비비링 초코를 살지, 제가 아니면 리얼링 베이지를 살지. 제가 그 브라운 렌즈가 살짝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블러셔는 이걸 쓸 건데요. 에스쁘아 모브닝. 이게 제가 립으로는 못 쓰고 블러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옆광대가 있으신 분들은 너무 여기까지 그 블러셔를 바르게 되시면 얼굴이 좀 커 보일 수 있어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앞쪽 위주로 톡톡톡톡톡톡톡. 그리고 아니면은 그 natural glowy glow 모카 브라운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브라운 렌즈가 안 어울려서 그 하파크리스틴 빙크리스틴도 그냥 한 번 끼고 아, 아닌 것 같아 하고 버렸거든요. one day로 샀는데? 그 너무 아까워요. 리얼링은 예쁠 것 같은데 제가 옛날에 한번 사본 렌즈여서 그걸 안 했네. 그걸 안 했어요. 그거. 애교살을 안 그렸어요. 애교살도 그릴게요. 오늘은 노렌즈도 살짝 괜찮지 않나요? 원래 이런 메이크업은 노렌즈가 예쁘더라고요. 너무 앞쪽으로 가면은 살짝 다크서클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근데 오늘 메이크업은 살짝 다크서클처럼 보여도 되긴 해요. 이렇게 하고 여기 아이라인도 한번 쓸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언더도 살짝만, 남은 양으로 살짝만. 너무 예쁜데? 뭔가 아쉬워서 이런 뽀용 핑크 색깔이거든요? 이 색깔을 살짝 섞어줄게요. 오늘은 약간 이런 표정을 지어야 잘 어울리는? 그리고 오늘의 베이스 립! 오늘은 이걸로 라이너까지 해줄 거예요. 바로 맥 627번 쿨 테디입니다. 너무 예쁘죠? 근데 이게 이렇게 볼 땐 약간 누디 핑크 같은 느낌인데 막상 바르면 약간 조테 색깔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립 라인도 한번 쓸어주고 이렇게 너무 많이는 바르지 마시고 톡톡톡 두드리면서 이렇게 약간 조커 안 되게 조심해주면서. 어, 뭐야? 여기 속눈썹 붙어있었어. 이거를 막 이렇게 일반 립스틱 바르듯이 이렇게 꾹꾹꾹 이렇게 바르면 얘는 진짜 안 예쁘게 나오거든요. 얘는 톡톡톡 두드려주면서 이렇게 살짝만 깔아준 다음에, 근데 거울로 보니까 생각보다 눈썹이 너무 없어서 눈썹을 살짝 더 그릴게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또 욕심부리면 화장은 금방 망하기 때문에. 오늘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평소에 하는 것보다 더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위에다가 요거를 아주 살짝만 깔아줄 겁니다. 얘는 레이디 비즈 시티걸 무드 컬렉션 glossy tint Autumn Rose. 이거는 선물 받은 거예요. 아, 옛날에도 이거 한번 나왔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진짜 살짝. 이렇게.
진짜 살짝만. 메이크업 너무 예쁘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요즘처럼 굉장히 우중충하고 습하고 뭔가 비가 많이 오고 약간 추운 듯 안 추운 듯 쌀쌀한 그런 날씨에 어울리는 차분한 퇴폐 메이크업, 차분한 퇴폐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노렌즈라서 눈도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럼 저는 머리까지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머리는 그냥 대충 앞머리 정도만 하고 왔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약간 헤헤헤 이런 느낌보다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가 뭐 이렇게 저기요 할 때도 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네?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눈을 풀면서 눈썹을 올려요. 네? 왜 그러세요? 아, 저 몰라요. 아, 괜찮아요. 하고 이렇게 슥 지나가는 약간 <laughs> 벌써 지금 촬영을 30분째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만 끊어야 이제 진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메이크업에 맞는 무드로 인사를 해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